사형수 이 믿음, 이 믿음이 도대체 어디서 나왔냐 이 말입니다. 그렇지 않겠어요? 그렇죠? 그 믿음은 어디서 나요? 네? 믿음은 어디서 나와요? 들음에서 나와요. 들음에서. 듣는데 뭘 들어야 돼요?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. 그런데 맨날 나쁜 짓만 했더니 사형수가 언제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어요? 참 신기하잖아요? 로마서 십 장 십칠 절 함께 씁니다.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았느니라. 그러죠? 이렇게 믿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을 듣는 게 믿음이에요. 뭐 내가 이 세상에 잘 될 거 믿습니까? 병 나을 거 믿습니까? 축복받을 거 믿습니까? 이런, 이런 말씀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말씀이라니까요. 그리스도의 말씀. 그리스도의 말씀은 어떤 말씀이에요? 사형수가 들었던 그리스도의 말씀이 어떤 말씀이에요? 그 말씀이 요한복음 십팔 장 삼십오 절에서 삼십육 절 함께 있습니다. 빌라도가 대답하되 내가 유대인이냐? 네 나라 사람과 대제사장들이 나를 내게 너를 내게 넘겼으니 내가 무엇을 하였느냐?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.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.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. 그렇지? 지금 빌라도 법정에 서신 예수님께서 지금 빌라도 그러잖아요. 뭐라고 그래요? 네가, 내가 유대인이냐? 네 나라 사람과 대제사장들이 너를 내게 넘겼으니 내가 어떻게 해줄까? 이 얘기하는 거죠. 예수님 뭐라 하냐면 내 나라라고 분명히 해요. 내 나라는 어떻게? 여기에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다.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다. 그렇죠? 예수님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고 여기 이스라엘에 속한 것이 아니다는 거예요. 이, 이 예수님의 말씀을 누가 들은 줄 아세요? 자, 생각해 보세요. 예수님이 지금 사형수로 지금 끌려왔어요. 그 옆에 누가 또 와, 와 있었을까요? 이 두 강도도 옆에 와 있지 않았나 이렇게 추측할 수 있어요. 언제 지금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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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당신의 나라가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해달라는 이 사형수 이 소리가 어디서 들었냐 이 말입니다. 그러니까 이 예수님 말씀은 내 나라는 이 세상에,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다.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니다. 그럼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면 이 나라는 어떤 나라인가? 이 사형수가 이제 굉장히 관심과 깊은 믿음을 가진 거죠. 그 나라는 나도 가야 되겠다고 예수님의 나라에 임하시 나를 생각해달라고 지금 염치불구하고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.